몽실이 나갈 거예요. 몽실이 나갈 거야. 나가자. 끌어줘요. 이거 할까? 이거 할까요? <laughs> 하하. 하하, 몽실이 꿀이. 아빠 빨리 오세요, 아까. 빨리 오세요, 아까. 전화해볼까? 알았어, 엄마 전화해보자, 엄마. 몽실이 아빠한테 전화해보자. 빨리 오세요, 하자. 아, 귀여워. <laughs>
촬영 오지 너.
응.
촬영을 그때 너라 하다니.
목소리 빼라.
네?
내추럴 리퍼블릭도 있고 여기 아리따움.
어, 아리따움 가자. 아리따움 여러 가지 있으니까. 어, 네.
음, 일단은 참 화장품 세트 이런 거.
아니, 뭐 립스틱 같은 거 보자.
립스틱?
뭐 세트를? 오빠 들고 있을래?
응.
나를 나를 찍지 마.
그거는 틴트예요.
틴트야?
돌려야 돼요.
아, 그러면
네네.
근데 이런 건 좀 너무 큰데 좀 쪼매나서.
왜 그냥 생 결혼기념 한다고 사드리지. 좋은 거 사줄 필요 있나?
일 년에 한 번인데 뭐.
응?
일 년에 한 번인데 뭐. 그런 건 난, 난 좀 하나 더 너무 작다. 크기가.
아니 근데 엄마 그거 샀다니까, 화장품 세트.
이런 건 뭐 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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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르시는 거 이런 거.
애터미에 샀다니까.
뭐 터치 화장품 하시는 거. 기초 말고.
몰라. 어.
괜찮아. 이거 사면 괜찮겠네.
괜찮아? 편하나? 겨드랑이 좀 맨투맨인가?
난 나 겨, 나도 길면 좋, 긴 건 없죠, 맞지 이거야.
얼마나 길어야 돼?
그 아니 깔깔이처럼 이런 거 없어.
아,
아, 집에서는 난 깔깔이처럼 입는 거 괜찮을 것 같아.
그럼 그거랑 그 겉옷을
또 같이 입는다고?
아, 안에 얇은 거 입고 집에 주무실 때 있잖아.
어. 어디 주무실 때 입어야지.
아, 자면 주무실 때 깔깔 입고 주무시대.
아, 그래? 이거 두 살이잖아.
아, 요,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?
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?
어.
이거 괜찮은데 이거?
깔깔이 있으면 되잖아.
아, 이거 나 이게 더 편할 것 같아.
이런 거 주무는 거 피, 피곤하겠다.
어? 불편하겠다. 아니 그러니까 방에 주무신다 생각하면은 이거 입고 어떻게 주무시는 거야?
이렇게 열고 열고잖아요, 이거 이렇게. 아니, 아니 안 주무셔도 되는데 집에서 이제 어, 어 쓰라니 그래 내 내용이 좀 그런 거지.
응, 응.
밖에 입고 나가도 됩니다.
어, 이게 나을 것 같은데.
백도.
응.
요거 조금 긴 것도 있어요.
수진이 그 기, 조끼 사서 밖에서 입는 게 나을 것 같다.
어, 근데 약간 좀
밖에 이게 핏이 별론데.
그러니까 <laughs> 안에만 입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안에만.
아, 패딩 안에.
어, 어, 어.
그럼 조끼 사자. 수진 말대로.
그럴까?
어, 어, 나는 근데 이게 이게 또 훨씬 따뜻하다, 훨씬 따뜻해. 여기 다 감싸서.
아, 이거는 겉에 이거만 입기 좀 이상하다. 몰라. 그럼 집에서밖에 못 입을 느낌? 그런가?
아, 나는, 나는 근데 자기는 조끼 안에 입고 뭐 이렇게 안 입으실 것 같은데 밖에서 스타일이 어,
그런가? 추워도.
안 입으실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이게
하, 아빠 백방. 아, 그러니까.
그리고 뭐 이게 또 내 안에 뚜껑을 입으니까 지금.
음, 음. 그럼 회색 한번 입어볼래?
응.
어떤 거 해서 드려볼까요? 이거?
이거 이거 백 아닌가요?
짧은 거? 아, 그 사이즈가 작은 거라서 제가 큰 것 갖다 드릴게요.
네네, 요거.
아, 잠깐만, 그러면 이 색 아니면 이 색? 뒤에 거?
베이지도 괜찮고 색깔은 다 이쁘게 나왔어요.
그래서
진한 게 낫나? 오빠?
좋아.
아, 진한 게 낫겠다.
어, 진한 거.
남자분들은 진한 게 이쁘.
네, 진한 거.
응, 진한, 네. 그러면은 곤색이랑 그 중에 고르자.
어, 어, 어. 오케이. 그냥 한번 여쭤보자. 나중에 했을 때 긴팔이 나왔는지.
어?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
아니, 그때 긴팔이 그때 같이 안 왔었는데 내가 자기는 스타일 내가 내가 봤을 때 그냥 긴팔도 손 손했었을 것 같아.
응. 무슨 얘기 할래, 그럼?
계단 안 좋은다.
괜찮아?
음.
어, 고민되네, 색깔. 어, 밝은 거 주신 것 같은데?
어, 색깔 괜찮은데?
이거 밝은 거다.
제가 밝은 걸 가져왔구나.
<laughs>
아, 그래.
일단 눌러보자 그거.
어떡하지? 저거 할까?
좋아.
이, 이 색깔 할까?
이 색깔이 낫겠다.
맞지?
곤색보다는 맞지?
곤색보다.
요 요걸로 그냥 백 주세요, 이모.
아이고. 오빠는 근데 이게 어울리네.
어.
아, 오빠 이거 있지, 참, 이 색깔.
어 근데 난 내 거는 총 없어.
솜?
털 없는 거야. 내 조끼는.
아, 쪽.
이모 이제 선물할 건데 뭐 포장 좀 되나요?
예?
선물하려고 하는데 표, 포장 네.
아, 예, 예.
응.
네. 네. 작아요?
귀엽다, 맞지?
여기 있습니다. 전화번호가 공일공.
어?
회원등도 안 돼 있어요.
안 돼 있을 건데요.
모르겠, 옛날에 너무 와가지고.
그래도 한번.
네. 안 볼 것 같으니.
음, 볼 거다. 아, 봤었나?
안 봤다.
Is asking, putting some of these points.
질문을 받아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영상 고요.